주사 맞아야 돼.
아니, 허리, 허리 어쩌다 다친 거야?
저요? 그, 그날 농구하고 다음날 괜찮았는데 점심에 헬스장 가려고 갔는데 신발 신으려고 하는데 허리 힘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응. 어. 그래서 뭐라는데?
그래가지고 우선 한의원 갔거든요.
그래서. 어.
근데 제가 디스크가 이미 저, 전, 네, 전부터 터진 적이 있었으니까 재발한 것 같다고 우선은 일단 치료하다가
있었어. 어. 바로 현지 있었어?
안 돼, 안 돼.
네, 차도 안, 안 나면 다시 병원 가보라고 하더라고요.
나 오늘 가서 주사 맞고 왔어.
아, 진짜요?
어.
무슨 주사 맞으세요?
스테로이드성 주사야.
어.
뻔해. 근데 맞으면 효과는 직방이야.
형 이거 엄청 비싸지 않아요?
아니야, 그렇게 안 비싸.
어, 그래요?
그렇게 안 비싸.
어, 나 저, 저, 저번에 예전에 디스크 터졌을 때 병원 갔는데 아, 십오만 원씩 이렇게 내는 거예요.
아니야, 그런 거 안 맞아도 돼.
까베, 까베, 경민 까베.
아, 나도 형 간 데로 가야 돼, 병원. 그게 좀 큰 병원이긴 했거든요. 동네에서.
그냥 약침이나 그래, 한의원에서는. 근데 결국 스테로이드성이야.
아, 아. 그냥 정형외과에서도 그냥,
정형외과도 주사 있지.
형 근데 가서 제가, 어, 주사!
나이스! 정호 나이스!
제가 가서 그냥 이렇게 그 주사 뭐 놔달라고 하면 놔줄까요?
어, 놔주지.
그냥 보통 막 그러더라고요. 뭐, 뭐, 엠알아이 찍어보자. <laughs>
그러면 죽었다 그래, 예전에.
아,
그리고 내가 말하는 주사는 디스크 직접, 직접 시술하는 주사가 아니야.
아, 그래요?
그거는 아마 너가 말한 십오만 원짜리가 맞을 거야. 그건 굳이 맞을 필요 없어.
음. 그 형들이 계속 맞으라는 주사가 그거예요, 그러면? 형이 맞을?
어, 그런 주사야.
아.
아, 패스를. 그렇지. 그렇지. 야!
패스 정확하게, 패스 정확하게!
패스 좀 잘해!
영호 형이 하이에서 계속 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야 끌어오는데.
영호 형이 성공률 좋잖아, 하이에서.
예, 그래야 끌어오는데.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야!
집중!
야, 집중해!
아, 실수가 너무 많네. <laughs>
나이스.
림, 림!
야! 야! 아, 뺏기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다!
리바 잡아줘야 돼! 좀만 집중해, 좀만 집중.
야! 뭐야, 이거. 쟤 왜 저러냐. 기훈이 아까 방금 나를 보고.
아, 좋았는데, 스텝.
그러니까. 선아, 나이스! 야, 야! 네?
야, 형만아, 선수 교체 좀 할게.
재현이 형 들어갔어.
나가 들어갈래.
하나 형 가까이 가져갔어.
재현이 너 들어갈 준비해라.
형 들어갔어요?
어.
자!
까비, 까비! 백코트 하자, 백코트 하자!
나이스, 좋아요. 와, 씨, 위험해.
Good shot!
나이스! 어, 형 오늘 좋아. 다시, 다시, 진짜 좋아. 백 퍼센트인데? 지금까지.
정우 형이야?
어. 위험하다, 위험해.
야, 그냥 교체해줘! 언제까지 기다려, 이씨. 선아, 선아나 기훈이 나와.
선수 교체 있습니다.
천천히 들어와.
알겠습니다.
아, 형 아까 스텝 좋았는데. <laughs> 선아 아직 수, 숨이 안 트인 것 같아.
어?
숨이 안 트인 것 같아.
어, 숨이 안 쉬어져, 지금.
숨이 안 트인 것 같아. 천천히, 천천히.
아, 죄송해요. 아니, 아니, 왜, 왜. 숨이 안 쉬어져요.
형, 패스, 패스 바로 줘야 돼. 집중하여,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숨이 안 쉬어지니까 힘이 안 들어가요, 팔에.
응. Three. Good shot!
계속 움직여야 되네.
Good! Nice! Nice defense! 뛰어나, 뛰어나. 천천히, 천천히 하나.
나가, 나가야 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아, 아깝다.
오, nice. Nice, nice.
몇 초야?
저 오늘 진짜
저 오늘 슛이 아주.
정호 오늘 대박이네. 오늘 다 써줘야겠다.
야, 점수 리셋한 거야?
그 십.
이십팔 점. 야, 봐. 어, 손 벌리고 있어. 야, 여기다 너 튕긴다. 어? 벌리고. 너 튕긴다고. 몇 개 날릴 거야? 너 뭐해?
힘이 안 쳐져서.
아니, 야, 지금 우리가 한 실수가 실력이야?
네. 아.
니네 인정할 수 있어, 실력이라고? 아니지. 그럼 왜 계속해? 집중 안 해? 야, 친구는 적당 횡단히 해야지. 야, 집중이 좀 안 하나? 진짜.
화이팅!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취소! 정호, 병준이, 재현이, 선아,
형, 패스 좀만 더 집중.
한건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할게요.
어, 네, 제가 할게요.
아, 이게 허리 아파.
아니, 괜찮아요.
안 돼, 안 돼.
이거 어떻게, 이, 이걸, 이걸로 해야 돼요.
이걸 돌려야 된다고?
네, 자꾸 그냥.
에반데? 정말 돌아가는데?
해요.
아, 방법이 있어. 이거 풀어. 아, 뜨거. 이게 방법이다.
근데 이게 지금 잘 고정이 안 돼요.
응. 그래서,
얘를 쪼일까요? 얘를? 얘를 쪼이겠다? 어, 아, 얘 고장났네, 지금.
약간 이렇게 하고,
어? 가방에 삼각대 없나?
응?
어,
네, 네.
뭐가 없어? 가방에 삼각대 하는 게 있는데? 이 가방? 네. 어, 아, 떼가지고 왔나 보다. 아, 제가, 따로 해야겠다, 그럼. 다 컷터죠, 형.
어, 사. 이걸 약간 헐랭이로 하고, 헐랭이로 하고 돌리면.
빼고 해, 빼고 해!
하이, 하이, 하이.
가운데 봐야 돼, 가운데 봐야 돼! 하나 하자, 하나 하자!
볼이 안 뛴다.
예! 아.
아깝다, 이러면 다 벌려. 백판 맞고 들어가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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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씨, 이게 계속 들어가네.
안 돼!
와우.
아, 네. 힘들어.
볼이?
네, 그러니까 만약에 잘 팀 잘, 뭔가 일 대일 느낌?
볼이 돌지도 않아.
패스 한 두 번 갔다가 그냥 일 대일 느낌.
탑으로 다시 한 번 더 가는 거야.
네, 아니면 컷을 아니면 컷을 이용해서.
맞아, 그렇죠. 리바운드 안 나오고.
돈.
현웅이 형이 미들로 캐리하네.
그러니까요. 현웅이 없었으면 한 삼십 점 차로 지고 있을 것 같아요.
점수 안 나. <laughs> 현웅이 형이 미들로 캐리하고.
지금 웅이 형이랑 정우 형 둘이 <laughs> 점수 다 올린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멱살 잡고 올리네. 아, 몸은 가벼워졌는데 다리가 털려있네.
네.
오전에 운동하고 가지고.
상대 공격도 유기적인 것 같지 않아.
그건 당연히 아닌데, 사실 그런 게 있잖아요. 피지컬에서
키가
피지컬에서도 좀 올리는 것도
한순간에 압도적으로 좋은 사람은 똑같아.
네.
원래 수비 팍팍하게
마, 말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말이 없어서.
아,
정우진,
네 명을 더 움직여야 되는데
웅형 good shot!
이거 밑으로 다 내리는 게 차라리 낫네.
약간 조작하기 힘들죠?
어, 그래서 그냥 아예 다 내려버려.
아, 여성분은 플러스 일인가?
안 하시던데.
그런 거 아니야?
아, 원래는 plus one 많이 하는데 아까 plus one 안 하시는 것 같다.
대회나 이런 데서 신선?
아니야, 신선이어도 해.
아, 그래요?
좀, 좀 심한 경우는 몸싸움 아예 안 하는 경우도 있어. 아. 코? 코?
피나시나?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교체! 교체했다 들어가.
수건이라도 아.
네, 교체. 정우 형, 정.
네.
형, 형.
형 괜찮으세요?
어.
오!
여기 흙이 있을 거예요.
아니, 나 제일 변기 있어. 아, 있어. 너, 너, 너 저거.
까베, 까베, 까베! 수비 하나, 수비 하나!
Good shot!
네, 여보세요. 형님, 여기서 힘들어. 아니, 더워서, 더워서.
괜찮아요?
어. 앞에, 앞에!
손톱에 있을 것 같은데. 눈 맞은 줄 알아가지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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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백컷! 백컷! 리 잡고.
리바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들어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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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자. 형은 내려가, 형은 내려가!
저런 거는 좀 압박했으면 좋겠는데.
컷 봐, 컷! 정훈아, 반대로, 정훈아, 반대로!
쏴!
어.
강권아, 따라!
정우 형.
정원이 힘들어 죽을 것 같아.
<laughs>
Good shot!
자.
반대 좀 열리네.
아, 그
개 올라갔네?
어.
저도 그렇게 왔네. <laughs>
그냥 이거는 바로.
하나 봐준 것 같아.
저, 정양권의 유아인 머리 어떠세요?
어?
정양권의 유아인 머리.
그냥 짧게 자른 거 아니야?
<laughs> 아, 제가 맨날 집에서 놀리거든요. <laughs> 유아인 머리 따라했어.
아, 저거 새거 있는데, 일단. 추나 받아, 추나.
추나 많아요?
음.
추나 효과 없더라. 받아봤는데 무슨 기계에다가 그냥 덜컹덜컹 하는데 전혀 뭐 풀어지는 느낌이 없던데?
그러니까 중요한 게, 한두 번, 몇 번 받으면 소용이 없어.
그게 좀, 예.
그 비싸.
많이, 아니야. 보험 돼, 이제.
그래갖고 보험 되긴 되는데 너무 짧던데. 한 오 분 해주나?
원래 그래.
그지?
추나가 원래 그거 아니에요? 뼈? 뼈 맞죠?
음.
나는 형 완전 그건 줄 알았어. 누워있으면은 이게 막 두두둑 두둑 다 해주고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냥
거의 도수가 더 낫지. 근데 도수가 훨씬 비싸.
네, 도수 비싸더라고요.
어.
한의원에서 받았는데.
저 어떡하냐.
좀 이따가 주사 좀 알아봐야겠다.
음.
응. 형 오늘 그럼 한의원 다녀오신 거예요?
가서 추나 받고, 침 맞고, 약침 맞고.
아, 약침 좋더라요.
어, 그러니까 그거 맞아야 된다니까.
이, 이번 주에,
약침 줘.
어. 이게 굉장히 진통제야. 근데 그런 거 있잖아.
음,
약 먹는 약하고 주사 중에 어떤 게 효과가 더 세?
주사가 있죠.
그치?
네.
타이레놀 먹는 진통제랑 이 주사 맞는 진통제라 생각하면 돼.
그 약간
음.
음,
근육에 다이렉트로 꽂아버릴 수.
그치?
<laughs>
빠르지? 나 솔직히 되게 아팠어. 오늘 못 뛰었어. 원래 상태로라.
어,
맞고 한 세네 시간 만에 통증은 사라져.
오늘 맞고 왔어요?
음.
아, 진짜?
그렇게 한 두 달 가. 그러면 두 달쯤 되면 이제 또, 아, 괜찮아요.
아, 가,
아, 진짜 죄송해요.
아, 손톱이 기시네요.
어, 이거 자른다고 잘랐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한 두 달에 한 번 가야 돼.
아, 가봐야겠다. 가봐야겠다. 어, 유아인 좋았어.
아, 괜찮아요. 다음에 좀 잘 모르겠어요. 아, 예, 제가 잘, 아니요, 저도, 저도 아까 쳤잖아요.
해주는 거야? 유아인 좋았어.
아. 몇 분이시나, 우리?
여기에요, 형?
어, 어,
딱 가운데? 형, 이거 한번 끊을게요.
어.